안녕하세요. 선한로로쌤입니다. 2022년 3월 2일 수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증시 확인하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 쉬는 동안 미증시도 쉬었다. 제가 월요일날 말씀드렸죠. 이거 일단은 반등 나온 게 기존 지수권 쪽으로 들어온 것이고 과하게 밀린 부분에 대해서 반등이 나온 것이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뭐 바로 이 34,800까지 회복하면서 이제 돌파해서 넘어갈 가능성은 뭐 아직까지는 높지 않다. 바로 넘어갈 가능성은 높지 않다. 아직 전쟁은 지속되고 있다. 나스닥 또한 마찬가지 14,000을 지금 구간에서 바로 넘어가면서 회복되는 건 쉽지 않다. 14,000원 회복보다는 이 아래쪽에서 조금 더 기간 조정을 받는 것만 해도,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는 것만 해도 이제 다행이다 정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14,000 넘어가면 좋겠지만 이거는 전쟁이 지속 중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저희가 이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1차 협상을 하러 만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협상에 어떤 대화가 오간다? 협상이 완료된다? 이거는 거의 뭐 불가능한 일이고, 1차 협상은 뭐다? 서로 간의 이견 차이, 얼만큼의 격차가 있느냐를 확인하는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아, 서로 간에 뭐 이견차가 있던 만큼 각자 가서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도 각자 분석하겠다. 그리고 다시 대화할 의지가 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는 1차 만난 다음에 야, 너네랑 우리랑 이렇게 이견차가 큰데 굳이 내가 너네랑 협상을 해줘야 되냐? 라는 식으로 나오면 문제가 되는데, 아직까지 뭐 그런 반응은 아니에요. 물론 <laughs> 러시아 쪽에서는 민간인도 타격하고 좀 군부대가 아니고 민간인까지 타격하면서 좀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력 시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견차를 서로 확인하고 좁혀갈 의지를 만들겠죠. 2차 회담 쪽은 이제 다시 한번 뭐 대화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얼마만큼 물러설 것인가, 그래서 2차적으로 다시 회담하고 3차 회담하고 하면서 맞춰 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보시고, 그러다 보니 러시아가 민간인까지 폭격하고 하니까 금융제재를 시작을 했었는데 좀 더 강력하게 지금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 심지어 뭐 MSCI 신흥국에서 뭐 퇴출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퇴출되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반사이익을 얻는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반사이익은 우리나라 주식을 러시아에서 빠진 만큼 우리나라 주식을 채운다? 아니요. 중국 주식을 채우는데 우리나라 주식을 매도해서 팔아서 중국 주식을 채워야 되는데 우리나라 주식을 그만큼 안 파는 거죠. 그렇게 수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의 외국인 수입이 엄청나게 들어온다?
그러면 좋겠지만 그 가능성보다는 우리 거를 팔아서 중국을 사야 되는데 중국 비중을 계속 늘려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 번에 못 늘려서 매년 일정 부분 늘려가는데 이 부분을 러시아 주식을 팔아서 중국 주식을 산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우리나라에도 일부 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다행인 정도다 생각하시면 돼요. 적어도 우리나라를 매도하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중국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을 매도하지 않는다는 것만 해도 바닥에서 올라올 때 혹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 작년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려고 할 때마다 계속 방해하잖아요. 뭐 외국인뿐만 아니라 연기금이 같이 방해했지만 어찌됐든 올라갈 때마다 방해를 하는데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면은 외국인이 매도해야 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안 해도 된다는 거. 그리고 작년에 연기금이 외국인만큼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증시가 올라갈 때 부담을 그 정도까지 주지 않는다라는 거. 그럼 작년 우리 시장을 가장 피곤하게 만들었던 외국인과 연기금의 수급이 개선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좋은 현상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아니에요. 이후에요. 봄 이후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뭐 외국인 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다는 거예요. 적어도 팔지만 않아도 작년 같은 경우에 외국인하고 연기금이 팔지만 않아도 우리 증시는 더 갔겠죠. 그런데 못 간 이후로 그 못 간 이유에 해당되는 수급적인 부분이 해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수혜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해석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나라 증시 보겠습니다. 연휴에 쉬고 왔는데 우리나라 증시 상당히 견조하죠. 왜 그렇다? 만기 때 못 올라와가지고 밀렸는데 밀릴 때 덜 밀리고 오를 때도 이제 뭐 덜 오르고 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축소돼 있다. 미증시도 저렇게 어지럽게 움직이는데 우리나라가 한번 밀린 다음에 변동성이 축소되고 있죠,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증시 저평가다라는 인식도 많이 생기고 변동성을 좀 줄이고 있는 서로 간에 이제 눈치 보기 하는 이런 모습도 충분히 보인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럴 때 뭐 해야 되냐? 수급을 봐야 된다. 여러분들이 수급을 볼 때 연속적인 수급을 봐야 되는데 최근에 풋옵션을 좀 청산을 하고 있다, 하락 포지션을 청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금액이 크지는 않아요. 금액이 크진 않지만 적어도 하락 포지션을 늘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 원래 반등이 나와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하락 포지션을 늘려서 조정을 대비하기 마련인데 기존에 구축해놓은 하락 포지션을 조금 조금씩 수익 실현해가면서 야금야금씩 줄여나간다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물론 아직도 풋옵션 하락 포지션은 많습니다. 그래서 더 뭐 예를 들면 한 200~300억 정도는 청산이 나와야 좋겠는데 아직 그런 움직임은 아니다. 그러면은 올라갈 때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여건은 그대로다. 단 올라갈 때 수익을 보는 콜옵션 같은 경우도 꾸준히 눌리고 있어서 최근에 좀 늘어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양호한 흐름이다. 그러면은 2750 정도는 한번 회복 시도할 수 있고, 여기 만약에 회복된다라고 하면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쟁이 지속되고 있고 아직 뭐 대화로 협상으로 해서 결론이 날 가능성이 있거나 한 건 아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 증시 견조하게 버티고 있고 2750 정도는 한번 넘볼 정도는 되지 않느냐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수급입니다. 코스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뭐 아주 뭐 강세로 바로 전환되거나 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는데, 그래도 코스닥이 900포인트를 이제 건드리러 올라왔죠. 21선 넘어와서. 그럼 900포인트 회복돼서 여기가 유지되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뭐 유지 못 되면 여기 한번 돌파 시도하고 한 두 번, 세 번 건드리면은 넘어가는데, 900포인트를 제압하는 날이 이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좀 주식을 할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돌파 시도 정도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데 안착되는지를 봐야 돼요. 재차 이탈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항받은 거니까. 그래서 코스닥은 과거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많이 밀리면은 대차잔고 어차피 신용잔고 같은 경우 이런 부분을 좀 줄여나갈 필요는 있기 때문에 한번 털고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밀릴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860 흔들기 정도 나올 수 있다는데 벌써 세 번이나 흔들었습니다. 흔들었지만 뭐 바로 회복은 해줬는데 860 흔들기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고려하셔야 됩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 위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욕을 많이 <laughs> 먹었습니다. 왜 저기까지 내려가야 되느냐라고. 근데 내려가면은 이제 신용잔고를 조금은 줄일 수 있는 과정이 나오고, 그렇게 해야지 더 갈 수 있다. 올라갈 자리에서 못 간다는 거는 한번 밀어주고 물량을 좀 털어주고 다시 출발해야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더 가기 위해서 후퇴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구간을 너무 고통스럽게 보시고 불만 갖고 보시기보다는, 아 그래, 봄 이후에 더 좋은 계좌를 위해서 지금은 좀 피곤하고 불편하고 뭐 괴로운 종목들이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 그동안 막혀있던 갑갑한 부분을 극복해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분은 나쁘지만 이만큼 밀린 게 900포인트도 이탈해서 940대, 뭐 930대들을 본 게 기분은 나쁘지만 충분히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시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나머지 보시면은 종목 동향은 다 전쟁 쪽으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상황에서 뭐 전쟁 영향력이 대부분이죠. 뭐 그래서 뭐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렸던 뭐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뭐 한국석유 이런 쪽이 전체적으로 뭐 유가 관련주 쪽으로 해서 테마성으로 잘 움직였고, 그리고 이제 뭐 GSE나 뭐 이런 쪽 같은 경우 한 차례 좀 쉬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좀 잘 쉬고는 있습니다. 근데 크게 밀리지는 않고 있어요. 유가 뭐 100달러 찍고 하다 보니까 천연가스 쪽도 뭐 크게 쉬지도 않는다. 그러다 보니 지난번부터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이슈가 된 문재인 대통령의 원전 주력설, 이것 때문에 두산중공업, 여기는 뭐 채권단 관리도 이제 그 탈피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겹호재가 나오면서 두산중공업이 양호한 모습, 22,000원이 저항인데 이 구간을 넘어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한 번에 못 넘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 최근에 바닥에서 워낙 빠르게 올라와서. 근데 호재가 개별 호재도 있기 때문에 만약 22,000원 넘어간다? 그럼 두산중공업은 아주 훌륭하겠죠. 그리고 이제 뭐 보성파워텍이라던가 우진이라던가 이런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다. 근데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윗꼬리 다는 거 보면 조금 휴식이 좀 필요해 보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두산중공업은 이런 뭐 CS윈드나 이런 그 유니슨이나 이런 풍력 쪽에도 윈드타워 쪽에도 영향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CS윈드 풍력 쪽도 좋았다. 작년에 유럽에도 바람이 안 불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좀 많아서 풍력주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대체 에너지 쪽 한번 순환매 돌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순환매가 썩 잘 돌았습니다. 그래서 1차 저항권까지는 올라왔는데 오늘도 거래량이 좋아요. 만약에 이 구간을 내일 넘어간다, 67,000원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오케이, 그러면은 풍력주 앞으로 더 간다 보시면 되고, 만약에 CS윈드 67,000원 못 넘어간다, 일단은 쉬어야 돼요. 쉬고 나서 더 갈지 아니면 여기서 멈출지를 봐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외에 뭐 유니슨이라던가 이런 종목들 뭐 보시면 되고, 두산퓨얼셀 이쪽도 수소 쪽도 이제 뭐 연말 연초에는 한 번 정도 지금 워낙 현 정권에서 수소 경제를 푸시를 하다 보니까 이슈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봤는데, 오히려 뭐 금리 정책 뭐 전쟁 영향력으로 먼저 밀렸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대체 에너지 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뭐 순환매가 도는 형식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퓨얼셀이 35,000원 저점으로 해서 지금 40,000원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40,000원 유지해준다, 45,000원까지 보시면 되고, 40,000원 유지 못한다 그러면은 한 차례 줄였다가 추후에 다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JNK히터나 EM코리아 같은 종목이 같이 엮여서 이동을 하고, 뭐 JC케미칼 같은 경우도 뭐 바이오베터 쪽으로 해서 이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순환매가 좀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도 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그리고 OCI 같은 경우 뭐 가장 뭐 기본적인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면서 SDN이나 S에너지나 이런 종목들을 끌고 움직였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쟁 나면 식량 관련주, 뭐 사료 관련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미래생명자원이나 이쪽도 한 차례 쉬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쉬고 나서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각도가 이 정도 각도로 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9,000원을 또 돌파 시도해서 건드렸는데 못 넘어간다. 그럼 다시 한번 뭐 7,000원대로 내려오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겠죠. 그리고 나서 유지되느냐 아니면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탈하느냐, 이 구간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미래생명자원을 비롯해서 팜스토리, 뭐 네오크레마, 뭐 그 외에 뭐 한일사료, 뭐 우성, 현대사료 이런 사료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잘 움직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려아연이나 풍산 같은 비철금속 쪽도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고려아연은 이제 전기차 쪽에 진출하는 부분 이쪽이 같이 부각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좀 무겁기 때문에 풍산 같은 경우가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말씀을 드렸고, 풍산 같은 경우는 뭐 언제나 뭐 탄력은 좋죠. 그리고 좀 더 가볍게 가면 이구산업 같은 경우도 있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풍산, 뭐 이구산업, 뭐 PJ메탈, 티플렉스, 삼화알루미늄 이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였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쟁이니까 방산주들 순환매 나오죠. LIG넥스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65,000원 돌파가 중요한데 저항에 맞닥뜨렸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돌파했는데 거래량 양호하고 오늘까지 잘 유지해주고 거래량 잘 세워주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너무 잘해줬습니다. 이제 쉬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LIG넥스원. 이런 LIG넥스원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KT서브마린, 뭐 한국항공우주 이런 종목들이 순환매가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CEO죠. 이 저궤도 위성 산업 스타링크 서비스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겠다. 전쟁이 나도 우리는 이런 걸 서비스해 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인텔리안테크, 뭐 AP위성 이런 우주항공 테마 이쪽이 한 차례 움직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삼성중공업을 비롯해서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대우조선해양. 자, 우리나라 조선사들 수주가 엄청나다. 그리고 저렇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이 나면서 천연가스 관련해서 LNG선 수주가 조금 더 발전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철강 가격 올랐는데 이 조선 가격 선가도 올라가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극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올해 2분기부터는 실적 turnaround도 가능성 충분하다. 여러 가지를 계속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삼성중공업부터 시작해서 뭐 현대미포조선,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뭐 기자재 쪽으로 성광벤드라던가 아니면 삼강엠앤티, 삼강엠앤티는 풍력이랑도 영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 이쪽이 전체적으로 조선주 관련주 쪽도 움직이고 있다. 제가 경기민감주 쪽이 그 3월에 뭐 양회 기준으로 해서 좋아질 수 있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대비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말씀드렸던 뭐 화학, 조선, 철강, 뭐 그 외에 뭐 건설도 전체적으로 경기민감주 쪽이 이 경기부양책 중국에서 내놓으면서 좀 긍정적인 모습 보일 가능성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올라오는 움직임이 전혀 이상할 게 없지요. 제가 좀 뜬금없이 미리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빠르지 하시는 경우 관심 종목에 넣고 보시다 보면은 추후에 움직이는 거 많이 보실 겁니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번에도 경기민감주 미리 말씀드렸는데 한 차례 올라오고 휴식 취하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쪽 같은 경우 LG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쪽, 이 방금 말씀드린 대체 에너지 쪽으로 전기차 쪽이 올라오고 있고, 거기 여기에다가 하나 더 있죠. 기아에서 EV6가 한국 브랜드, 자동차 브랜드 최초로 2022 유럽의 올해의 차에 선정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주가는 아직 못 가는데 러시아 뭐 제재하고 하면 자동차 타격 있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었죠. 반도체 러시아 뭐 식품 쪽은 뭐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이제 기아 같은 경우는 못 올라갔지만 전체적으로 2차 전지 관련주 쪽이 좀 움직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보여드린 LG에너지솔루션이나 뭐 기아, 뭐 이 현대기아차 쪽이면은 SK이노베이션을 또 빼놓을 수가 없지요. SK이노베이션도 이제 오늘 소폭 반등이 나왔고, 뭐 에코프로비엠, LNF, 원익 P&E, 상아프론테크, 세로닉스, 천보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움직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제가 기존에도 조용히 야금야금 반등이 시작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연속으로 삼양봉 그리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서 뭐 기존에 이제 자체적으로 뭐 내부자 거래나 해서 좀 뭐 신뢰를 좀 잃었던 부분을 좀 빠르게 회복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SPC삼립 같은 경우 이 포켓몬빵이 이제 다시 한번 또 열풍을 이제 보이고 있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BTS의 이제 그 리더인 RM도 참여를 했다, 인증샷을 올렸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뭐 또 이제 품절 대란 그리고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SPC삼립 쪽을 다시 한번 이제 푸시해주고 있다 보시면 되고, 덕산네오룩스가 자사주 매입을 합니다. 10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한다 해서 최근에 좀 너무 많이 밀리지 않았느냐라는 인식에 이제 뭐 주저하는 정책을 다시 한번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종목들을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관심 가지면 좋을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뭐 대신증권도 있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대신증권. 이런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는 기업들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이 추후에도 이 전쟁이 끝나고 불확실 3월에 대선, 뭐 FOMC 이런 불확실성이 지난 다음에 좀 안정적으로 볼 때는 이런 종목들이 외국인이나 기관들 그리고 큰 손들이 좀 관심을 조금 더 가질 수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거, 좀 더 유리한 종목들이라는 거 항상 체크해 놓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